자, 오늘은 게리 학교 탈출을 할 건데 왜 산타 할아버지 있어? 뭐야 이거? 일단 일반이랑 무시무시한이 있는데 저는 일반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오, 일단은 화살표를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안 부셔져 잘. 어, 떠! 오케이. 오, 이제 본격적으로 점프의 시작인 것 같아요. 버튼을 누르라고? 어? 오, <laughs> 뭐야 이거? 어, 어, 갑자기 뭐야 이거? 아! 오, 순발력. 이게 나의 순발력이다. 오, 뭐야 이거? 이거 그 산타 할아버지가 타고 다니는 그 뭐지? 썰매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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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어, 어, 어. 오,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오, 사탕을 들고 있어. 오, 오, 어, 지금 저기 빨간색 열쇠가 필요하거든요? 오, 빨간색 저기 있다. 바로 야무지게 먹어주고. 오케이, 일 초 만에 가자! 산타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헛! 오, 어디까지 쫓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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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갔어? 갑자기 사라졌어. <laughs> 뭐야 이거? 에, 변기 중에, 오, 누가 이거 파놨네. 역시 센스가 있어. 뭐야? 문 열어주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저기! 어, 이렇게 하면 이제 문이 열립니다. 어, 여기에 이제 떨어지면 똥꼬가 찔립니다. 조심해야 돼요. 오, 오, 와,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여기? 아, 미로야, 설마? 망했네? 나 미로 겁나 못하는데? 잠깐만, 추리를 해봅시다. 땅땅땅따랑, 땅땅땅따랑, 땅땅땅. 우와, 일 초 만에! 와, 뭐야, 이거. 오, 뭐야, 여기 급식실이다. 와, 얘들아, 오늘 점심 뭐야? 오, 뭐야. 오늘 점심 피자랑 타코랑 햄버거랑 초코쿠키. 와, 뭐, 급식 왜 이렇게 잘 나와, 여기. 오, 부럽다. 뭐야, 이게. 에너지 음료수인가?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빨라졌어. 근데 뭐야, 이거. 닌자 포즈가 되긴 했는데 약간 어설픈 닌자가 됐습니다. 닌자 맞아, 이거? 엇! 오케이. 오, 뭐야. 방금 방구가 나왔는데? <laughs> 오, 아, 이거 또 그, 뭐지? 괴생명체 그거 선생님 있던 학교에서 이거 배웠었어요. 이거를 다시 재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뭐야, 이거. 약간 이상한데? <laughs> 저 약간 이상한데, 이게? 오케이. 어, 어, 뭐야, 왜, 왜, 왜 밀리지, 이게? 내가 왜 밀려, 이거? 어, 밀려, 밀려, 밀려요, 이게.
오, 뭐야. 안녕하세요? 엉? 어, 깨워, 깨워, 깨워! 야, 임마! 일어나! <laughs> 뭐야, 이거. 오, 옮길 수가 있다? 오, <laughs> 뭐야, 여기. 이상한 공간이 있는데? 오, 도서실이다. 오, 아까 그 잠자던 사람 아니야? 왜 깨어있어? 뭐야? 오! 오케이. 뭐야, 이거. 버튼을 눌러. 레버를 당기면 삐리리 올라갑니다. <laughs> 아, 따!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공중부양하고 있어. 뭐야. <laughs> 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저거. 뭐야, 이상한 청소기가 돌아다니는데? 뭐야. 미스터 게리의 기술 형식. 뭐라는 거야? 어, 뭐야. 어, 어! 어, 핫도그가 날아간다? <laughs> 어, 뭐야, 방금. 얘 뭐야? 얘 뭐야? <laughs> 어, 뭐야, 얘. 두 명이야! 게리가. <laughs> 이 타코는 사실 불닭 타코야. 그래가지고 너무 매워가지고 이제 너무 매워가지고 사망. <laughs> 어, 뭐야, 나도 변할 수 있어. 오! <laughs> 그럼 안녕.